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현대오일뱅크 국내 영업 자소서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또 방송을 켰습니다. 공채가 지금 계속 많이 뜨다 보니까 저 역시도 부지런하게 방송을 올리는 것이 우리 모두를 위한 어, 길이라는 생각에 아주 열심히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고요. 어, 아마 내일은 뭐 씨제이, 케이티, 뭐 롯데 등등등 할 수 있는 건 제가 어, 죄다 해서 여러분들이 저 유튜브 채널만 보고서도 어, 어느 정도 자소서 흉내를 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현대오일뱅크 일 번. 최근 오 년간 본인을 한단계 성장하게 한 사건이나 경험에 대해 기술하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느낀 점을 기술하십시오. 일단은 일 번도 그렇고 이 이 번 문항도 그렇고요. 사실 딱 봤을 때 어, 이게 직무랑 관련 없네? 그냥 나이 이야기를 하면 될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사실 예전에는 어, 자소서 작업을 할 때 직무 연관성에 대해서 아, 직무에 대해 물어보는 문항만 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었는데 굉장히 반성하고 있어요. 사실 일 번도 그렇고 이 번도 그렇고 직무에 어떻게든지 꾸역꾸역 끼워 맞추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저는 지사 영업으로 일단은 작업을 하려고 하고요. 지사 영업에서 제가 이렇게 보시면 제 블로그 개요는 다 적어놔서 거의 바로 올릴 거예요. 방송 끝나자마자. 그래서 어, 영업 업무 수행과 관련된 내용을 나름대로 구성을 해봤고, 항상 제가 일 번, 자소서 일 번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려요. 자소서 일 번은 소개팅의 얼굴이고 면접의 일 분 자기소개고 가장 에이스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일단은 이 직무 내용은 블로그를 통해서 보시고 다 본, 홈페이지에 있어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겠지만 회사 홈페이지에 있는 직무 내용이나 선배와의 대화조차 보지 않고 쓰는 분들은 자소서 쓸 자격이 없으세요. 아셨죠? 봅시다. 짠짜잔짠. 음. 이전 회사에 있을 때, 어, 모 철강 회사에 철강 회사, 어, 공장, 공장 고객사로부터 추가 계약을 끌어낸 경험이 있습니다. 경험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회사에 있는 동안 실질적으로 성과를 냈던 첫, 어, 첫, 순, 첫 경험이라 더 의미가 큽니다. 음, 사실 아니죠. 아니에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개구랍니다. 어, 현장, 현장 및 근처, 어, 공장 근, 형, 현장, 현장 직원, 하, 본사 구매팀, 현장 직원, 근처 영세 업체 등을, 등과, 어, 면밀하게 소통하면서 이뤄낸 값진 결과였습니다.
어, 이 프로젝트의 시작은, 시작은 본사 측, 어, 고객사 본사에서 고, 측에서 구매 프로세스를, 어, 통합하고 싶어 한다는 니즈를 포착하, 포착한 것부터였습니다. 어, 통합 과정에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이 제가 맡고 있던, 어, 공장이었습니다. 어, 본사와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 어, 근처 철물점들과, 원래는 짝짝꿍이에요. 철물점, 드-, 철물점 등을 통해서, 어, 자기들의, 어, 어, 특정한, 특정한 기준 없이 가격을 책정해 구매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하, 좋아요, 좋아, 좋아. 그죠? 본사, 본사가 일 차 고객인 만큼, 제가 이걸 왜 쓰냐면 지사 영업에서 보면은 일 차 영업, 일 차 고객이 주유소 그 운영인이라고 나와 있어요. 본사가 일 차 고객인 만큼 이들을, 이들의 만족도를 극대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한, 판단해, 어, 공장 구매를, 공장의 구매를, 어, 구매 프로세스를, 아, 이거 구매 아웃소싱을, 어, 진행한, 구매 아웃소싱 회사에 있을 때, 회사에 다닐 때 이렇게 갈게요. 프로세스를 공장의 구매, 공장에서 공장의 구매 중 구매, 구매 비중 중 공장 내 구매 비중의 상당수를 구매를 공장 내에서, 아, 야, 이루어진 구매 하지 말자. 공장 구매 프로세스를, 어, 저희, 아, 회사 측으로 끌어오는 것을 끌어오겠다는 목표를, 어, 밝혔습니다. 저희 회사 측으로. 하지만 이, 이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우선 크게 두 가지 어려움이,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첫째, 다양한 부품이, 부품 중 상당수가 제작품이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디테일이 달라, 어, 그러다 보니 디테일이 달, 달라, 달라, 달랐고, 달랐, 달랐고, 어, 초반에는 어, 오배송 이슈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어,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 제가 현장에, 어, 현장에 박혀, 박해, 현장에 상주 근무를 하면서, 어, 부품의 종류를 파악해야 했습니다. 근무자분들의, 근무자분들에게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정보를 취합했습니다. 둘째, 어, 공장 근처, 어, 업체들의 협조가 필수였습니다. 아무리 부품 정보를 취합한다고 하더라도 오랫동안 십 년 넘게 공장과 거래해온, 어, 업체들과의, 어, 업체들로부터 데이터를 받지 못한다면, 받-, 스펙을 받지 못한다면, 부품, 정확한 스펙을 받지 못한다면 오배송 문제는 완벽하게 해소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실제예요, 실제. 음, 이 업체들을, 어, 이를 위해 이 업체들을 저희 회사의 정식 협력, 협력사로 등재, 등록해 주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죠? 단순히 업체 등록이, 등록을 한다고 해서 그들이 움직이지 않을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죠? 어, 어, 저희 협력사 풀에 등록될 시 얻게 될 기대 매출이 어느 정도인지를, 어, 정확히 밝혀주, 어, 밝혀줌으로써 그들의 협조를 끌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러, 어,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어, 협력, 어, 업체 대부분이 영세한 곳이어서, 곳이어서, 어, 등록을 위해서는 팀장님이나 상무님의, 어, 상무님의 재가를 받아야 했습니다. 어, 업체 등록의 당위성, 이들이 서, 아, 서번 쓰지 말자. 이전에 이들이 저희 회사와 함께 이 회사를 통해 어느 정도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있을지 당위성이나 건실함 지의 기대 여, 어, 지 등을 등을 소상히 정리해 어, 결재를 올려 결재를 정리한 어, 보고서 덕분에 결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 결재, 저 결재인가? 아, 저, 제가 아무리 글을 많이 쓴다고 하지만 이게 참 쉽지 않아요. 일단 좀 줄일게요. 어, 곧 줄일 거예요. 해당 프로젝트를 진행한 덕분에 진행하면서 어, 기존의 새로운 거래를 어, 새로운 계약을 그, 어, 계약을 진행한 체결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느꼈습니다. 다 줄여야지. 특히 어, 진행 과정에서 어, 저와 생각이 다른 어, 고객사나 아, 파트너들을 어, 파트너들을 설득해야 설득해야 할 것입니다. 설득해야 할 설득하는 순간이 어, 찾아올 것입니다. 찾아올 텐데 정확한 근거에 기반한 설득으로 설득으로 설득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절감, 체감했습니다. 국내 영업 담당자가 되어서도 되어서도 어, 지역 내 주유소 운영인 분들을 분들에게 분들의 어, 니즈를 정확히 포착하, 포착하는 한편 어, 이를 뒷받침하는 구체적 근거를 기반으로 어, 기반으로 그들에게 세일즈를 해 하는 어, 담당자가 되겠습니다. 줄여 줄여 줄여. 길죠? 줄일게요 이제. 쓸데없는 거 뭐를 줄일까 줄일까 다 뺄게요. 어, 오케이. 두 가지 얼음 봉착했습니다. 아무리 이것도 빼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끝났어요 끝났어. 딱 한 줄, 한, 딱 페이지로 깔끔하게 끝났죠. 그쵸? 에, 보자. 새로운 계약, 계약 체결을 위한 어, 설득과 구체, 구체적 근거로, 근거를, 구체적 근거를 기반으로 한 설득으로, 설득.
정확한 근거를 금, 기반, 근거를 토대로 한 설득, 설득으로, 어, 설득으로 추가 계약을, 계약 체결에 추가 계약이라는 새로운 계약을 끌어내다. 새로운 계약을 맺다. 설득, 설득력을, 설득 덕분에 새로운 계약을 맺다. 이뤄낸 결과였습니다. 등과 성과를 낸 첫 경험이라 의미가, 의미가 컸습니다. 근처 영세업체와 오케이, 이렇게 가면 이천사백구십육 바이트로 제가 어, 일 년, 최근 오 년간 본인 한 단계 성장시킨 경험이나 사건에 대해서 나름대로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방송 여기까지고요. 어, 현대오일뱅크 여러분들 쓰시는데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블로그에 바로 올려서 여러분들께도 공유 드릴게요. 수고하셨고 유료 작업 필요하시면 hori ten 일공이 연락주세요. 안녕히 계세요.